아, 오늘 가수분들이 공연하기도 너무 좋은 그런 환경, 이런 시스템, 뭐 여러 스태프분들의 노력 모두 모두 정말 최고입니다. 고생 많으셨고요. 자, 집에 가시는 길 편안하게 또 가시면 하는 마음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하나 시원하게 불러드리고 영탁이도 물러가겠습니다. 오늘 진짜로 마지막까지 보신 여러분들이 진정한
찐이야? 찐이야! 찐이야!
왜냐면 제가 돌 거거든요. 근데 일어나시면 위험. 그래서 지금 저렇게 이동하시는 분들을 요 순서만 조금만 케어를 해주시면, 제가 왜냐면 가다가 부딪힐 수가 있거든요. 그걸 조금만 정리를 조금만 해주세요. 공연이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. 예, 바쁘신 건 이제 좀 이해를 하겠고요. 예. 자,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여러분들과 같이 찐이야 부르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